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대학생들의 원룸 보증금 44억 원을 유흥비로 탕진한 임대업자들이 구속됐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익산 원광대학교 인근에서 발생한 일인데 피해자가 113명이고 대부분이 대학생과 취준생들이라고 합니다. 허름한 원룸을 값싸게 사들여서 기존에 있던 월세 세입자를 내보내고 대학생들을 상대로 전세를 놓았다고 해요. 그 전세금을 모아서 다시 허름한 주택을 사고, 거기에 올전세를 놓아서 다시 허름한 주택을 또 사고, 이런 방식으로 주택수를 16개 동까지 늘렸다고 합니다. 갭투기의 지저분한 변종을 보는 것 같아요. 공과금을 미납해서 전기, 수도, 가스가 끊긴 상태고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학생들은 나가지도 못하고 아주 열악하게 살아왔다는데 그 와중에도 롤스로이스를 사고 100여 차례 해외여행을 다녀왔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각종 고소고발로 경찰 조사를 받는 와중에도 카지노에 계속 들락거리면서 도박을 했다고 하는데 이건 멘탈이 강한 건지 미친 거... 사람만 안 죽였지 이 정도면 사이코패스급 아닌가요? 전세금으로 주택을 계속 사들이면서 동시에 저런 호화 생활을 했다면 대체 전세금을 얼마로 후려친 거야? 이 사람들이 지금 구속됐는데 돈을 가로챌 의도가 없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단순 채무 불이행으로 주장해서 민사로 가겠다는 거죠. 일부에서도 정말 안타깝지만 민사밖에 안 된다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법을 반만 아시는 거고, 이게 왜 사기죄가 100% 성립하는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사기죄는 형법 347조에 나와 있어요. 사람을 기망하여 자신이나 제3자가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의 이득을 취하는 것, 이게 사기입니다. 사기죄의 구성요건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재물의 교부 또는 재산상의 이득, 이거하고 기망행위, 이거예요. 자, 하나씩 볼게요. 일단 이 전세금이 누구 거죠? 임대인이 받았으니까 임대인 것인가요? 아니죠. 임차인 거죠. 계약상의 어떤 약정에 의해서 임차인이 맡겨놓은 돈이에요. 즉, 보증금이나 전세금을 정해서 그걸 요구하는 건 임대인의 권리지만 그 돈을 수령한 순간부터는 반환 의무가 생기는 돈입니다. 임대인이 보관하고 있을 뿐 임대인 돈이 아니라는 거죠. 두 번째로 기망행위를 볼게요. 우리나라 법원은 이 기망에 대해서 수단과 방법에 제한을 두고 있지 않아요. 거짓말을 하거나 서류를 위조하거나 이런 적극적인 행위가 아니더라도 부작위에 의한 기망 역시 인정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번 경우에 대입해보면 임차인들에게 받은 전세금들을 저렇게 써버리고 호화생활을 한다면 정상적인 사람이 판단했을 때 원래부터 다른 재산도 엄청나게 많았던 사람이 아닌 다음에야 만기 시에 전세금을 제대로 못 돌려받는 상황이 온다는 건 확실하잖아요. 이걸 상대방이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계약을 체결하고 전세금을 계속 수령해 나갔다는 것은 우리나라 판례상 기망행위로 인정한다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고의성인데 이 고의성은 어떤 서류나 자백이나 CCTV에 의해서만 증명돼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변제할 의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또는 변제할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둘 중 하나가 객관적으로 인정되면 고의성이 있다고 판단해요. 이 상태에서 피해자가 113명입니다. 한두 명이면 솔직히 사기죄가 성립 안 되고 단순 민사사건으로 처리될 가능성도 있어요. 그런데 이 사건은 피해자가 113명이에요. 반복성 역시도 엄청나게 인정되는 사건입니다. 이렇게 완벽한데 이게 사기죄가 성립이 안 된다면 우리는 법대로 살면 안 되는 거죠. 이 사건에서 같이 구속된 사람 중에 하나가 동생이 원룸 주인인데 자기는 일을 좀 도와줬을 뿐이라고 주장해요. 자기는 빠져나가겠다는 거죠. 그분한테 형법 347조 제2항을 읽어드리고 싶어요. 전항의 방법으로 제3자로 하여금 재물의 교부를 받게 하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게 한 때에도 전항의 형과 같다. 즉 너는 공범이고 똑같은 죄로 처벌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단순 사기가 아니에요. 5억이 넘기 때문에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에 의해서 최소 3년 이상의 징역입니다. 50억 이상이면 5년 이상의 징역이나 무기징역에 처하는데 44억이라 좀 안타깝네요. 근데 너무 짧다고 생각하는 건 나만 그런 건가? 또 하나, 판례상 여러 명의 피해자에게 사기를 쳤을 때는 피해자 수만큼의 사기죄가 성립됩니다. 즉, 각각 다른 피해자에게 각각 다른 시점에 계약을 하고 각각 다른 시기에 전세금을 편취했기 때문에 너네는 사기죄의 포괄 일범이 아니라 113개의 각각 다른 사기죄가 되는 거예요. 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미국같이 형을 각각 더하지는 않죠. 피해 입으신 대학생들과 취준생분들이 잘 대처하셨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대학생과 취준생이 이런 법률 관계를 얼마나 알겠어요. 뜻있는 변호사분들이 몇 분 좀 붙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파렴치한 사기죄는 제발 형량 좀 높입시다. 뭔 몇십억 사기에 맨날 몇 년이 끝이야. 사기 안 치는 사람 억울하게. 법을 지키는 사람이 안 억울해야 법치국가 아닌가요?